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머니케어뉴스 오늘의 투자 포인트 정리 오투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주제로 삼은 건요, 제가 조정을 받고 있는 이 시장 속에서 다음에 반등을 올 때 꼭 우리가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뭘까, 이런 부분들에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그 다음 추려봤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들을 꼭 매수하고 싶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리긴 했지만 그 중에서 이 종목들은 저는 꼭 매수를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S, 교촌에프앤비, HPSP, 리노공업, 원익QnC, 에스엘 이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는 그래도 좀 종류별로 좀 골라봤고요. 그리고 뭐 자동차도 있고요. 부품, 전기, 또 음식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교촌 에프앤비 같은 경우는 이제는 좀 매수할 때가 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야기 좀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엘에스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지금 매수 구간에 충분히 진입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좀 어떠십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구간은 여기 요 구간이었잖아요. 이백이십일 쪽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훨씬 더 매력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서 양봉 들어오면 저는 매수 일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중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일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기 비중 삼십 퍼센트입니다. 평균 매수한가 조절을 좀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turnaround 하는 과정, 그 시장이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 에프오엠씨가 남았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좀 확인하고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에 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락도 일 단, 이 단 이렇게 내려와 있어서 이 정도 수준이면 기본적인 반등은 좀 나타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적은 이미 증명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대부분 엘에스나 엘에스엘에티 대부분 실적 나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해 본 바, 그 다음에 투자라든지 투자 확대 여러 가지 성장성 부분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전력 수요 부족한 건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주 어느 순간인가는 우리가 분명히 잡아줘야 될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피이알 밸류에이션도 상당히 낮은 구간에 이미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엘에스일렉트릭 같이 피이알이 지금 이십 배 넘어가는 그런 구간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종목 같은 경우는 충분히 저는 매력적인 구간에 도달되어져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인트 잡는 날짜로 따지면 지금 이십일 이동평균선하고요. 여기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만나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쯤 돼서부터는 턴하는 구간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큐오큐 대비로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시 한번 또 한두 달 정도 뭐 더 볼 수 있는 내용은 충분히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가지시고, 저는 오늘 시간의 거래에서 어, 양봉이 뜬다라고 한다면 좀 매수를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교촌 에프앤비도 제가 매력적으로 보고 있는 녀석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좀 들어와서 전반부에 많이 또 우리가 그 직영화를 진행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경사가 좀 어, 가파르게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마무리되어가는 과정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이 등표에 이렇게 흘러들어서 백이십일 이평으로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저는 오늘 매수하진 않을 겁니다. 예, 조금 더 지켜보면서 진행을 할 건데 지금 구천 원과 지금 구천오백 원 요 사이 정도 사이에 들어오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 사이에서 저는 분할 매수 진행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체크하실 종목 중에 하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에는 백이십이 평까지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백이십이 평 하단으로 내려갈 만한 내용이 아닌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이 평을 하단으로 잡고요. 그 다음에 구천오백 원을 상단으로 잡고 그 사이에 들어오는 구간에서, 그러니까 뭐 저는 목표가 이거죠. 구천이백오십 원 요 정도 수준에서는 평균 매수 단가 조절해 보겠다. 뭐 이런 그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들 접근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직영화 과정이 속도를 상당히 빨리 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또 하반기 때는 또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기존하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비용이 좀 나간 부분 때문에 이 분기 실적은 좀 안 좋았다라는 것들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 뭐 다 해소된 것 같고요. 덕산하이메탈 같은 경우는 저는 무조건 저평가다라고 말씀드려요. 다만 이런 거예요. 에프피씨비 부분하고 에프씨비지에이, 요 특히 이제 에프씨비지에이 부분이죠. 이쪽 부분에서 성장이 좀 나타난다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저평가 구간이 분명히 맞다. 일단 valuation상 상당히 주-, 저평가임에 틀림없고, 지금 자회사 어떻게 주-, 지분 보유한 것만큼도 주가가 반응을 하지 못한다는 건 좀 의미가 좀 이상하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대덕전자라든지 삼성전기라든지 그다음에 심텍 이런 쪽 분야에서 주가가 반등이 올라올 때 같이 따라서 올라올 수 있는 내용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요 구간이 심텍이 올라가던 구간입니다. 대덕전자도 좀 요 구간에 올라갔었죠. 그래서 그 업종이 turnaround 하는 데까지만 기다려 보면 상당히 괜찮겠다. 저는 지금 현재 육천삼백오십 원 정도 수준에서 지금 평균 매수 단가가 조절되었습니다. 이 회 정도 매수했고요. 그래서 좀 더 아래쪽으로 좀 진행됐을 때 좀 더 진행해 볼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자 평균 매수 단가 조절 잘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 저는 상당히 오랫동안 기다려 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육백 원씩만 올라가줘도 충분히 제가 원하는 수익은 나올 테니까요. 자, HPSP 같은 경우는 평택 우리 공장 증설하는 부분 신규 착공 하-, 진행을 했죠. 어, 거기 수주량도 있을 거고 이미 소식은 좀 나와 있는데 결과적으로 뭐, 뭐 수주 내용이 나오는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이건 장비니까 그 부분이 장비 수주 내용이 나올 때 충분히 반등 여력은 요거까지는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술적으로 접근하는 게 지금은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직 매수 포인트는 들어오지 않아서 하루 이틀 지금 쫑을 보고 있는데 오십이 주 최저가가 나온 관계로 제 생각에는 일부 정도 매수를 좀 해줄 생각을 좀 가지고 접근해 주시는 것이 좋겠다. 초기 삼십 퍼센트 거기서 위아래로 조금 자리 잡겠죠. 그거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공격적으로 선택할 땐 의사결정을 내려야 되는 부분이라서 뭐 우리가 적당하게 결정을 내리긴 해야 된다. 지금쯤이면 그렇게 보셔야 될 때가 오긴 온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서 양봉에 들어왔을 때 접근을 해주시면 좋겠다. 양봉이 나타나지 않으면 첫째, turnaround는 나오지 않는다는 내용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백이십이 등평에서 하단에서는 뭐 싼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지금 양봉이 들어온 게 하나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쵸? 보이세요? 예, 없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할 구간은 지금 양봉이 들어오는 자리, 그 자리를 기다려줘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급하게 덤빌 필요 없다. 이 종목 같은 경우 뭐 반도체 테스트 소켓 이 부분은 분명히 반등이 오는데 어, 상단은 정해져 있는 거고요. 하단이 어디로 잡히냐 이 부분만 남아있다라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노공업 같은 경우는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예, 리노핀 관련돼서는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테스트 소켓 이 부분들은 제가 볼 땐 나쁠 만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다만 이제 스펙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것이고, 그래서 지금 하단까지 다 내려와 있고, 여기 어디 구간에서 들어왔을 때 여러분 비중을 선택을 하셔야겠죠. 예, 그런 것들 정해서 한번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저는 이런 종목들을 삽니다. 일 등주를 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쿼츠 부분, 일 등 부분은 바로 얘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스타트 라인이 여기까지 와버렸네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야, 이건 뭐 왜 이래 라고 생각하면 정말 싸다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정도까지 내려올 얘긴가 라고 생각해보면 좀, 그래서 이등평균선을 다 때려부셨잖아요. 자, 그렇다면 저는 반등이 올 때도 세게 들어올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치 이런 것들처럼요. 어, 그 부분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래서 아직은 시그널은 안 잡힌 것 같은데요. 비중을 갖다가 뭐 십 퍼센트씩 제가 볼 때는 나눠서 초병원 보내놔야 되니까, 오늘도 만약에 시간에서 양봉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십 퍼센트 정도는 넣어줄 거고, 나머지 부분들도 계속 우리가 눈치 보면서 십 퍼센트씩 잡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반응이 들어올 때마다, 예, 크게 들어오니까, 크게 들어오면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확 때려버리면 또 못 덤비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둬야 되는 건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려면 여기 일월 달만큼 갈까요? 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실적이 증명하는 종목은 너무 우리가 불안해하지 말자, 공략하는 데 있어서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옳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종목도 상당히 지금 매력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 부품 쪽에서는 에스엘을 좀 보고 있는데요. 자동차 판매 대수가 줄지 않는다라고 한다 그러면 에스엘의 실적은 훼손될 만한 이유는 없죠.
자, 급격하게 오른 구간 스타트 라인이 요 자리입니다. 원래 정상적인 구간을 훼손시켜 버린 거죠. 자, 이백이십이 점 위로 올라갔으면 다시 수렴하는 건데 요번엔 요 구간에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이런 것들이죠. 현대차, 기아차 이쪽 부분에서 반등이 들어오고 나면 에스엘 같은 경우는 매수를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자동차 관련된 업종들에서 주가가 대부분 많이 눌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 관련한 거 제가 뭐 에이치엘만도도 이야기 드렸고 코리아 에프티, 뭐 세방전지 뭐 이런 것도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뭐 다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그 중에서도 규모가 좀 있는 거, 시가총액이 좀 있는, 어, 자동차 부품 중에서 에스엘은 그래도 우리가 관심을 갖고 볼만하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매출이 좀 다변화되어 있어요. 현대기아차뿐만이 아니라 북미에 있는 자동차 회사들도 그런데 최근에 어쨌든 지표가 별로 안 좋으니까 주가가 많이 내려왔다. 충분히 내려온 것 같고 이제부터는 매수 포인트만 좀 기다려주면 될 것 같고요. 매물도 여기 많아서 여기 아래로 내려갈 만한 사연이 많지 않죠. 그냥 들어간다 해도 여기 하, 하단이면 여기 박스권이잖아요. 그렇다고 그러면 너무 쫄 필요는 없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특히 여기 평균가 부분이 뭐냐면 이백이십일 라인이거든. 그러면 이백이십일 라인 정도 수준에서는 한번 방 잡아줘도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 번은 turnaround 했으니까 앞으로도 한 번 정도는 더 upside 보고 여기 전체까지 꼭대기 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삼만 사천 원 정도 부근에서 잡았다라고 한다고 그러면 어디요? 예, 뭐 삼만 한 사만 원 이 정도 수준까지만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은 충분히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 구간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사만 원 정도까지는. 그래서 한번 우리가 기회를 보고, 어, 조정이 들어오고 나면 또 시그널 좋게 들어오고, 오늘도 뭐 좋아 보이긴 한데 이 시그널이 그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 번만 더 체크합시다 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휴가 가고 뭐 이렇게 하실 텐데 머리 복잡한 것보다는 지금 앞으로 매수할 만한 종목들 이런 것들 계속 모니터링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건 나중에 결국은 올라온다. 왜? 나만 관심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관심을 갖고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타임이 딱 되면 쑥 들어와 버리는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생각하는 건 일주일 안쪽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드린 종목들, 요 지금 오투정에서 이야기 드렸던 종목들은 아마 턴할 때는 아마 에프오엠씨 회의 그 결과물 나오는 그 점이 기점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때 탕 틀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네, 좋아요, 구독, 머니케어 뉴스, 오늘의 투자 포인트 오투정 많이 좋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케어맨이었습니다.